반갑습니다. 라움아빠입니다. 검색기라는 게 참 그렇습니다. 이게 각자 사람마다 다 스타일이 있고, 예, 그 자기들이 매매하는 기법이 다 틀려가지고 어떤 검색기가 좋다, 어떤 검색기는 나쁘다 이렇게 논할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이걸 잘만 사용하면은, 그리고 그 뜻만 잘만 알고 있다고 그러면은 참 좋은 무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검색기를 하나 만들어 보고 이 검색기가 어떤 걸 찾아내는지, 그리고 이걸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검색기 화면에 보시듯이 대략적으로 뭐 요렇게 몇 가지만 넣습니다. 이거는 제가 좀 이따가 방법과 순서를 다 알려드릴 테니까 뭐 급하신 분들은 요거 멈춰 놓고 그냥 보셔도 되고요. 안 그러시면 조금 더 지켜보시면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걸려있는 종목들 이렇게 보니까요, 예, 굉장히 시세가 좀 세게 올라오는 종목들입니다. 그럼 이 종목들을 그럼 과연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, 어떻게 이 검색기 용도는 무엇인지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보시다시피 여기 주가 상위 순위 20%, 그리고 주가 등락률 순위 상위 20%. 그러니까 오늘 주도주를 잡겠다는 거죠. 오늘 센 놈들만 일단 잡아 놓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또 이제 넣기는 했는데, 어쨌든 오전에 저 같은 경우는 오전에 일단은 단타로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오후에 있어서는 좀 종가 베팅 하는데 좀 많이 사용을 하는데, 일단 걸린 종목들 보면 오전에 좀 강력하게 튀어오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. 오전부터 좀 강력하게 튀어오르는 종목들이 있는데, 분봉은 이제 저는 5분봉도 보고요, 3분봉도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뭐 그 5분 3분을 따로 이렇게 화면을 분리해 가지고 보긴 하는데, 어쨌든 뭐 보통은 화면을 하나만 가지고 보시니까 가장 안정적인 거는 5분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5분은 보시면은 오전에 뛰어오르는 종목들을 일단 잡습니다. 그러니까 대충 이제 시간대를 제가 이렇게 보니까 보통 9시 반에서 10시 사이에 그 추세가 끝납니다. 그래서 정말로 장 딱 시작할 때 바로 딱 잡아서 매매를 하지 않는 이상 조금 오전에는 수익 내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단타를 나는 좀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, 그리고 나는 단타를 좀 연습을 해봐야겠다 이런 분들은 오전에 한번 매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. 이게 좀 이렇게 실시간으로 좀 올라오는데요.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올랐다 빠졌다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종목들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이게 오후에 볼 때는 어떤 식으로 잡히냐면은 시세가 굉장히 좀 강하게 뜨기 때문에 이길날 다음날 종가 베팅으로 그 다음 추세를 좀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것도 잘해야 되는 게, 제가 볼 때는 종목을 제가 한 달가량 이 검색기를 사용하면서 느낀 게, 아무리 오늘 추세가 좋더라 하더라도 다음날까지 이어지는 게 있고 그렇지 않은 게 분명히 있습니다.
그렇지 않은 게 분명히 있고, 다음날 조정을 받아 가지고 좀 필요 이상 떨어지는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종가 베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오전에 단타를 치고 오후에 종가 베팅하는 그런 식의 이제 좀 검색식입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예, 전업을 하시거나 오전에 단타를 좀 하실 수 있다. 난 장 초반에 단타를 하실 수 있다. 이런 분들은 사용하셔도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. 시간은 제가 보니까 거의 9시 반, 장 시작해서 30분 정도는 좀 강하게 튀어오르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좀 사용을 하시고요. 한 가지 요거를 예, 일단은 수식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좀 요런 식으로 이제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 화면 멈추시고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요렇게 예, 뭐 요거는 뭐 제목은 여러분들 편하시게 하시고요. 어쨌든 저는 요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예, 끝에 요렇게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. 요 끝에 예, 요 끝에 요 두 가지를 가로 하셔갖고 OR로 이거나 저거나. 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쨌든 나는 그 캔들이 5이평하고 22평 위에 있었으면 좋겠다. 추세를 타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. 지금과 같이 이렇게 좀 추세를 타고 있다. 아니면 요게 언제 또 이제 보이냐면은 요런 자리에서도 보이고 있습니다. 요런 자리. 이런 자리에서도 보이니까 좀 잘 잡으시면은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. 한 가지 더 드리자고 그러면은 나는 정말 자신이 없다. 그러면은 끝에 요 두 가지를 더 추가를 해주시면 될 듯 합니다. 주가 이평 추세 5분 영봉전, 종가 22평 상승 추세 2회 이상, 그리고 캔들 연속, 그러니까 나는 양봉 캔들일 때만 보겠다는 거죠. 예, 양봉 캔들일 때, 이럴 때 보면은 그 매수 타점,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을 보고 좀 잡아봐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자리에서도 꽤 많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. 아까 제가 요게 추가를 했을 때는 요런 자리도 요거를 이렇게 두 가지만 추가를 했을 때 요런 자리에서도 꽤 많이 잡힙니다. 여러분 눌러주는 자리. 왜냐면은 이 검색기 자체가 일단은 이렇게 5이평 있고 22평 있으면은 어쨌든 양봉 캔들이 이 위에서 놀아야지 이 검색기에 걸리거든요. 그러면은 눌러줬다가 추세를 다시 타고 상승하는 그런 눌림목 자리를 잡는데 참 유용하다고 봅니다. 예, 그래서 만약에 이게 검색기에 만약에 또 잡힌다면 요런 자리죠. 예, 요런 자리입니다. 요런 자리를 찾아내는, 요게 두 가지만 추가했더니 종목이 이렇게 많이 잡히다가 딱 요렇게 두 가지만 잡히는데, 이 프로텍이라는 종목은 아침부터 오전 일찍부터 계속적으로 5분봉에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잡히고 있었습니다.
예, 요거를 지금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예, 어쨌든 보게 됐는데요. 하여튼 뭐 요런 종목들이 이렇게 잡힙니다. 요렇게 잡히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예, 요런 걸로 단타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좀 괜찮은 수익이 나고 있고요. 이 두 가지만 가지고 예, 하셔도 하나는 종가 베팅, 하나는 그냥 난 단타. 하루 종일 나는 전업을 하고 있는데 단타를 하겠다. 그러면 이 두 가지 G하고 H 꼭 넣어주시고 한번 하루 종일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. 분명히 제가 볼 때는 수익이 납니다. 이게 수익이 나는 자리고 꽤나 저도 한 달 정도 지금 만들어서 사용하는데 하루 종일 전업을 하다 보니까 지켜보다 보니까 예, 수익을 뭐 크게 정말로 뭐 바닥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막 끝까지 다 먹어본 적도 있고 뭐 잠깐 잠깐이지만 뭐 이런 구간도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. 왜냐면은 캔들이 양봉일 때 발생을 하라고 이제 명령을 했기 때문에 수식을 넣기 때문에 이렇게 예, 양봉일 때만 좋은 자리에서 예, 그런 자리에서만 매수를 할 수가 있으니까 혹시라도 뭐 여기서 갈 거 아니야? 우리가 가장 많이 실수하는 자리가 이런 자리거든요. 이런 자리. 여기서 가는 거 아니야? 여기 눌러줬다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? 이런 게 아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5이평과 22평 예, 이 5분봉에서 이 위에 있어야지만 예, 검색기에 걸리기 때문에 예, 안정적인 자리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들도 뭐 이 검색식만 믿고 바로 하지 마시고 최소 한 일주일에서 보름, 길게는 한 달 정도 눈으로만 익히시고 아니면 소액으로만 연습을 꾸준히 한번 해보신다 그러면은 정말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영상 괜찮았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